안녕하세요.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신차급 컨디션을 준비를 했습니다. 27,000km 주행이 되어 있고요. 2열을 배려한 기술들이 굉장히 많아요. 듀얼 모니터, 전동 시트, 모든 좌석에는 열선 통풍 시트 모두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제조사 품질 보증 넉넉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2028년도까지 받아보실 수 있는 차량이에요. 금일에 준비한 차량은 기아 더 뉴 K9 차량입니다. 금일에 준비한 차량은 가성비로 익히 알려진 K9 차량을 준비를 했고요. 여기서 포인트가 되어 있습니다. VIP 컬렉션, 그리고 듀얼 모니터, 빌트인 캠까지 추가적인 옵션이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베스트 셀렉션 1등급은 굉장히 차별화된 옵션이 되어 있는데요. 제조사 품질 보증 남아있죠. 무사고 차량에 와, 2열을 배려한 기술까지 없는 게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은 대형 세단에서 가성비로 알려진 차량이죠. 정숙성, 주행 질감, 거주성, 최첨단 기술이 들어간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제원 설명 이어가면서 더욱더 꼼꼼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더 뉴 K9 2세대고요. 3.3 터보 AWD 차량입니다. 4륜 구동인 차량이고요. 3.3 터보에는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장점입니다. 편안한 승차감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등록은 2023년 6월, 현재 주행거리 굉장히 적습니다. 27,670km 주행이 되었고요. 여기서 포인트가 되어 있죠. 5년에 12만 km까지 제조사 품질 보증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28년도까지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해당 차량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외판견 없는 완전 무사고 판정 받은 차량이고요. 추가적인 옵션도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빌트인 캠, 두 번째로는 듀얼 모니터, 세 번째로는 VIP 컬렉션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빌트인 캠에는 CCTV 역할을 해주는 기능이죠. 그리고 시동을 끄시고 최장 12시간까지 녹화하는 기능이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VIP 컬렉션에는 다양한 편의장치가 많지만 대표적인 건 2열도 열선 통풍 시트, 전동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영상을 통해서 더욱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은 4,890만 원입니다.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은 4,890만 원입니다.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실내 영상입니다. 꼼꼼히 확인해 보겠습니다. 헤드램프는 projection LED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습니다. 밝은 가시거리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전면의 모습을 보시면 V자 패턴의 크롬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웅장한 모습을 살린 것 같아요. 그리고 긴급 제동과 반자율 주행 모드를 위한 레이더 센서판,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적용되어 있습니다. 반대쪽 컨디션도 너무나 좋고요. 환하게 반겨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 도장의 색상은 판테나 메탈이라는 색상입니다. 두 가지 색상을 느껴보실 수 있고요. 전면 유리를 보셔도 컨디션 매우 훌륭합니다. 그렇지만 전면부기 때문에 약간의 돌팀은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옆쪽 휀다의 모습이고요. 옆쪽 휀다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고지사항 없네요. 그리고 휠 타이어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19인치 휠이 적용되어 있고요. 휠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tread는 약 70% 정도 남아있고요. 사이드미러, 사이드 리피터에도 균열 광고 흠집 보이고 있지 않고요. 도어를 이처럼 비스듬히 보시면 문콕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앞뒤 도어 컨디션 너무나 좋고요. 뒤쪽 휀다까지 이어진 캐릭터 라인이 날렵함을 더한 것 같아요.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휠 컨디션입니다. 휠 컨디션 너무나 좋고요. 타이어 tread는 50에서 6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후면부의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테일 램프가 일직선으로 곱게 뻗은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이 스포일러를 연상케 하는 뒤쪽에 엣지가 들어가서 더욱더 세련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투명한 정보를 드리고자 실 번호판 공개하고 있습니다. 7197번 말씀하시면 빠른 상담 가능하시고요. 트렁크 개방을 하실 땐 버튼을 한번 누르시면 되세요. 네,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 있고요. 널찍한 적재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사용감도 없고요. 이 끝쪽에 scuff plate를 보셔도 상처난 곳 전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트렁크 버튼은 뒤쪽에 구비가 되어 있고요. 제가 이렇게 꼼꼼하게 설명해 드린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해당 차량의 흠집을 잡는 게 아니라 보다 더 투명한 정보를 드리고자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에서 비춰지는 모습이 전부 다이니까요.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되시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잠시 뒤에 성능 기록부 고지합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뒤쪽 휀다 컨디션입니다. 뒤쪽 휀다 컨디션도 너무나 좋고요. 휠 컨디션 이어갈게요. 휠 스크래치 전혀 보이고 있지 않고요. 깨끗합니다. 그리고 도어를 이처럼 비스듬히 보시면 문콕이나 단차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컨디션 너무나 우수하고요. 그리고 사이드미러, 사이드 리피터에는 요 끝쪽 라인만 약간의 미세한 사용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쪽 휀다 컨디션 너무나 좋고요. 네, 휠 컨디션 너무나 좋습니다. 외관에는 고지사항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깨끗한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 실내에는 거주성이 또 좋거든요.
그리고 이제 성능 기록부 살펴보셔야죠. 첫 번째 차입니다. 외판견 없는 완전 무사고 판정 받은 차량이고요. 두 번째 차입니다. 미세 누유 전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조사 품질 보증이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일반 부품, 엔진 주요 부품 남아 있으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되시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해당 차량은 장기 렌트로 이용하시던 차량이었습니다. 그래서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실내는 어떻게 관리가 되어 있는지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도어 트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썬팅지 들뜬 곳 보이고 있지 않고요. 수동선 블라인드 적용되어 있습니다. 하단 내장재를 보시면 퀼팅이 들어가서 굉장히 세련되고요. 우드 내장재가 적용돼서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안쪽 거주성을 살펴볼 건데요. 시트 컨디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검정색으로 되어 있고요. 천연 가죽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사용감 전혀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깨끗하고요. 그리고 armrest를 이처럼 내리시면요, 다기능 DIS의 모습입니다. 2열에도 열선 통풍 시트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쪽을 잠시 살펴보시면 전동 시트 되어 있습니다. 앞좌석도 움직일 수 있으니까요. 잠시 뒤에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반대쪽 컨디션도 너무나 우수합니다. 깨끗하고요. 그리고 반대쪽 팔걸이 쪽은 제가 살펴보고 있는데 고지사항 하나도 없네요. 네, 현재 2열에 탑승한 모습입니다. 거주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패밀리카나 업무용 카로도 안성맞춤인 차량이고요. 넉넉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또 전동 시트도 이와처럼 되어 있어서 편안하게 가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를 보시면은 듀얼 모니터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뒷좌석에도 배려한 기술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장거리 운행하실 때 영상을 보시면서 가시는 건 어떠실까요? 2열에도 너무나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1열에는 다양한 편의장치가 기다려주고 있습니다. 빠르게 이동해 보겠습니다. 출발하시죠. 후측방 감지기 되어 있고요. 도어 트림 살펴보겠습니다. 썬팅지 들뜬 곳 보이고 있지 않고요. 내장재를 보셔도 진짜 깨끗하죠. 그리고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 되어 있고요. 풍성한 사운드를 들으실 수 있는 크렐 사운드 시스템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을 보시면요, 지문 인식 가능하고요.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주유구 버튼, 트렁크 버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전동식 tilt, telescopic 기능 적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블랙톤으로 되어 있고요. 사용감 전혀 느껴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허벅지 받침 전동 시트, 헤드레스트까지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운전석 ergo 모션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lumbar support와 쿠션 익스텐션 기능 적용되어 있습니다. 실내에 탑승을 했고요. 시동을 바로 걸어보겠습니다.
3.3 배기량을 가지고 있지만 굉장히 정숙합니다. 그리고 터보 엔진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힘은 모자랄 일이 없으실 거예요. 그리고 스티어링 휠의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진동 경고 스티어링 휠로 이루어져 있고요. 사용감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음성인식과 블루투스 기능, 반대쪽에는 차간거리 유지가 가능한 반자율주행 모드, 그리고 paddle shift 적용되어 있습니다. 글라스터의 모습입니다. 12.3인치 LCD 글라스터로 되어 있고요. 현재 주행거리는 27,671km 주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후측방 모니터 이와처럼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트립 메뉴를 누르시면 차량에 대한 다양한 정보 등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을 살펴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적용되어 있고요. 대시보드 상태를 보셔도 스티커 자국 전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하단 내장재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연출이 되면서 중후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느껴보실 수 있을 겁니다. 위쪽에는 빌트인 캠 단축키 버튼 되어 있고요. 환한 LED 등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카드는 이 앞쪽에 삽입을 하시면 되시고요. Frameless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의 모습입니다. 14.5인치로 되어 있고요. 굉장히 큼지막하게 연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침반을 누르시면요, 여러가지 모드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증강현실 내비게이션도 지원되고 있습니다. 편의장치 진짜 잘 되어 있죠. 그리고 후진 영상입니다. 360도 surround view와 증강현실 지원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사물이 있는지 없는지 돌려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메뉴에 진입을 하실 땐 집 모양을 누르시면 되세요. 굉장히 많은 아이콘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폰 프로젝션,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 지원되고요. 뒤쪽에는 미디어에 관한 단축키 버튼, 차량 설정은 이 톱니바퀴 모양으로 진입을 하시면 되세요. 옆쪽에 굉장히 많은 아이콘들이 생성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방안전, 차로안전, 후측방안전은 최대 보험료 7% 할인받으실 수가 있고요. 주행 편의로 잠시 들어가 볼까요? 옆쪽을 살펴보시면 이미지가 이처럼 연출이 되면서 추가적인 설명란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시면 굉장히 편하시고요. 그리고 대표적인 고속도로 차로 변경 보조 기능도 되어 있습니다. 반자율주행 모드 때 방향 지시 등만 움직이셔도 자동으로 차로를 변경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에도 다 메뉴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살펴보셔야 되는 건 시트입니다. 시트에 운전석 에르고 모션 시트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컴포트 스트레칭이라는 기능입니다. 제가 단축키 버튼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옆쪽을 보시면 골반, 허리, 전신 등 안마하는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장거리 운행하실 때 피곤하시잖아요. 이 기능 활용해 보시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하단을 살펴보시면 단축키 버튼 자리 잡고 있고요. 그리고 더 하단을 보시면 열선 통풍 시트, 공기청정 기능, 핸들 열선 되어 있습니다. 단축키 버튼도 하단에 큼지막하게 자리 잡고 있고요. 그리고 더 하단을 살펴보시면 무선 충전 패드 단자, 카플레이 등을 연결하실 수 있는 USB 단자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드 내장재가 적용돼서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전자식 기어 노브를 채택을 하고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전환 버튼, 오토 홀드, 다기능 DRS의 모습입니다. 다이얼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글씨 지원까지 되는 기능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view 버튼 되어 있고요. 뒷좌석 전동 버튼, 주차 감지기, on off 버튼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키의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이 적용되어 있는 스마트키고요. 총 한 벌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동승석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컨디션 상태가 매우 우수하고요. 와, 사용감 진짜 찾아볼 수 없네요. 뒤쪽에는 walk-in device 적용되어 있습니다. 저와 함께 실내외 꼼꼼히 살펴보셨습니다. 컨디션 상태가 매우 우수하고요. 제조사 품질 보증, 그리고 완전 무사고인 차량이니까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되시는 차량입니다. 마무리 정리는 바깥으로 나가서 빠르게 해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셨습니다. 금일 차량 어떠신가요? 마음에 드시나요? 신차 금액이 굉장히 고가였던 차량입니다. 7,375만원에서 쭉 감가된 4,890만원에 준비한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은 4,890만원입니다. 궁금하신 점이나 기타 문의사항이 있으실 땐 언제든지 저 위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나 상담 가능하십니다. 금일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보다 더 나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감사합니다.